근데 영어 안 쓰기 미션을 하자고요? 그래, 내가 요번에 얼마나 똑똑한지 보여주지. 내가 이참에 내가 진짜 똑똑한 걸 보여드릴게. 내가 다 그거 영어 안 쓰기 미션에 뇌정 좋은 것도 그것도 다 저거 뭐야. 거운하지 말자. 그 투수 뭐야, 웃길라 그런 거지. 제가
한국어 안 쓰기도 괜찮은 듯.
한국어 안 쓰기요? 저 영어만 쓰기 미션이었을 때는 잘했어요, 되게. 응? 응, 아니, 그러니까 그 저거 뭐야. 이제 낙하산 내리면 <laughs> 시작하는 걸로 <laughs> 하시죠? 어때요? 낙하산 내리면 시작하는 걸로. 영어 안 쓰기 미션. <laughs> 어때요? 형님들? 오케이? 낙하산 딱 내리는 순간부터 영어 안 쓰기. 오케이? 콜? 콜? 어, 콜? 오케이, 콜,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Guys. 아, 영어 근데 안 쓰는데 치킨 미션 아니잖아요, 그죠? 어? 이거 봐라? 치킨 미션 아니, 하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 게임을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도록 할게요. 이제 낙하산 피는 순간부터입니다. 알죠? Welcome my stream, guys. Thank you, guys and girl. Thank you very much. <laughs> 근데 나 차고해야 되는데? 이제 시작할게요. 낙하산 펴집니다! 영어 안 쓰기 미션. 나는 나는 할 것이요. 아, 이거 사극.
물품 줍기.
<laughs> 짤 물품 줍기를 할 것이요. 이거는 사극 톤으로 말을 하면은 미션 깨기가 참. 저
시옷 기역.
기회가 있어. 기회가 세 번 있어. <laughs> 기회가 세 번 있어. 어허. 두 번 남았어.
나는 똑똑하니까 잘 해낼 수 있어. 보여준다. 나의 머리. <laughs> 지능. 지능. 지능! 나의 지능을 보여주지. 투스. 갑자기 입안에 침이 고여가지고. 툭, <laughs> 툭, 툭! <laughs> 아. <laughs> 아! 아. 고수끼리 왜 이래? 알죠, 다들? 내가 일부러. 내가 진짜 추하다고? 아니야. 그 뭐냐. 와우! 나는 <laughs> 내가 좀 그래도 <laughs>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그거죠! 감탄사잖아. 그게 영어인가? 아, 두 번 남았다고 한다고? 아, 그러면 감탄사를 딱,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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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감탄사를, 오, 그냥 이렇게만 할게요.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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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트위치 이 자식 너무하네 유유유 이런 식으로 도네를 쓰게 한다고. 읍지님 트위치 좀 혼내주세요.
아!
유유.
어떻게 혼내줄까? 나에게 방송을 할 수 있게 방송장을 열어주는 기업아! 최대한 노력하거라! <laughs> 보라색 보라색이 주 색깔인 방송 장소야? 저거 해줘요. 저거, 어? 이제 됐죠? 충분히 혼났어.
젠장 작전 실패다. 후패다 로다다.
오, 대박.
읍지 지어나 제일 좋아하는 DMR 총이 뭐예요?
저 샤랄라요, 샤랄라. 샤랄라, 샤랄라. 샤랄라. 보급은 먹으러 가볼까, 보급? 방금 숨이 너무 찼어. 생각하냐고, 사람이 말을 할 때는 원래 말을 내뱉기 전에 생각을 많이 해야 해요. 저처럼. 링크 누르지 마세요. 저거 밴해! 밴해 저거!
남았어요? 생각하고 말해. 그러니까. 아, 내가 너무 생각이 없었다. 아, 한 번 남았구나. 한 번 남았어요? 남았습니까? 후. 아, 남았다니. 나는 몰랐네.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언제 그랬다고? 모르는 척 해달라고? 헤헤. 헤헤. <laughs> 글적, 글적. <laughs> 아, 새 차 타고 싶은데? 새 차 있지 않나? 좋았어. 새로운 차. 강퇴. 그 녀석. 제가 강퇴하였습니다. 잘했죠? 아, 빈다님, 안녕. 읍니다. 읍니다. 아, 이런
치킨 시킬 건데 교촌하고 BBQ 중에 뭐가 좋냐?
간사한. 후자요. 후자가 좋을 듯? 흐흐.
에이. 6배구나. 가볼까? 어. 야, 양각이 날 도와줬네. 쟤 왜 아무것도 안 하지? 쟤 뭐냐? 쟤 뭐냐? 쟤 뭐함? 쟤가 완전 이상했는데요? 개꿀띠. 이거 뭐냐? 와, 뭐냐, 얘? 아니, 얘 뭐냐? 야! <laughs> 나 당황해서 점프했어! <laughs> Go to hell! 아, 미션 끝난 거 아닙니까? 죽은 순간부터? 아닌가요? 아, 진짜 무슨 이런 놈의 자식이 있지? 아니, 이놈의 자식이? 까칠해졌다고? 미션 성공 아니에요? <laughs> 아, 이놈의 자식이?
그래, 고생했어.
아, 화타님 감사합니다. 10,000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니, 이 변태 자식 봐라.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찝찝하지? 아, 내 템들. 아, 여기서 나 발소리 들었어요, 제가.
아, 벡터 보소? 아이디도 개맘에 안 드네. 아이씨, go to hell. <laughs> 벡터, 씨.